문이 열리고요. 첫 번째로 배우 안소요 씨가, 아, 아닙니다.
와.
죄송합니다. 엠씨를 맡으신 김혜수, 유연석 씨가 현장에 들어오고 계십니다.
네. 와, 정말 멋지네요.
현장의 팬분들의 목소리가 벌써부터 커지고 있는데요. 두 분은 공동 엠씨로서 벌써 여섯 번째 청룡영화제 호흡을 맞추고 계십니다.
네.
잠시 팬분들에게 인사해 주시겠어요? 금빛 드레스와 블랙 수트, 정말 아름다운 조합으로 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레드카펫 중간에서 팬분들에게 인사를 나눠주고 계시고요. 김혜수 씨는 오늘로 삼십 회째, 또 유연석 씨는 육 회째 엠씨를 진행하고 계시죠. 김혜수 씨 같은 경우에는 오늘 또 여우주연상 후보에도 올라 계셔서요. 과연 어떤 결과를 갖고 계실지 기대가 되기도 합니다.
네, 유연석 씨는 오늘도 멋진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 또 이번 주에는요, 유연석 씨가 또 새롭게 주연을 맡은 드라마도 시작됐는데요. 멋진 모습 보여주고 계십니다.
두 엠씨분들 포토월 도착하셔서 어, 첫 번째 포토월 스타트를 끊어주고 계십니다. 먼저 중앙 편안하게 바라봐 주시고요. 아, 또 손 흔들어 주면서 인사해주고 계십니다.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잠시 또 인사드릴까요? 어, 현장에 또 팬분들의 함성이 계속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뜨겁습니다.
또 오른쪽에도 인사 부탁드리고요. 어, 플래시가 터지는 게 정말 이제 레드카펫이 시작됐구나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어, 맨 왼쪽 계신 기자님들께도 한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도요.
네. 기자님들이 또 두 분을 잘 담아주시기 위해서 오랫동안 대기하셨기 때문에 잠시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중앙 바라봐 주시고요. 네. 저희는 마지막으로 두 분 들어가시기 전에 인터뷰만 잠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엠씨 너무 축하드리고요.
안녕하세요.
배우 김혜수 씨께 먼저 좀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어느새 삼십 년 동안 진행을 하셨는데 이미 익히 알려진 대로 오늘 진행을 마지막으로 청룡과 아름다운 이별을 하실 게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보다도 배우 본인이 제일 복잡한 신경, 감정 드실 것 같은데요. 김혜수 씨께 청룡이 어떤 의미였는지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사실 뭐 짧게 얘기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특별하고 많은 의미를 어, 주는 무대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 또 수상 결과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유연석 씨 소감도 짧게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올해로 벌써 또 여섯 번째 진행하시거든요.
네.
아, 올해 특히나 선배님과 어, 함께하는 무대가 더 기대가 되고 또 오랜만에 또 연말에 예, 영화인들과 함께 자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의 멋진 명품 진행 오늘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김혜수, 유연석 씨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스타트를 두 엠씨분께서 멋지게 끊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요.